고난과 위로와 구원과 감사. 고후 일 장 일에서 십일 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설교 제목 위로와 구원의 하나님. 바울의 서신은 바울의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일. 위로하시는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은 모든 진실한 위로의 궁극적 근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고난과 수고에 처한 바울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위로하셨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의이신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사람이므로 그리스도를 따른 바울처럼 고난도 각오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을 위한 하나님의 위로는 그리스도를 위한 그리스도인에게 임하며 의로운 고난을 더 많이 견딜수록 그리스도인이 받는 위로와 보상도 더 커질 것입니다. 매전 사백십이 십사. 이. 구원하시는 하나님. 고난을 받는 이유가 그리스도인의 길을 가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것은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은 믿음의 길에 고난이 있더라도 영광스러운 최후에 완성된 구원까지 지속적으로 믿음으로 인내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위로하시고 마침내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도하는 일로 살 소망까지 끊어질 정도로 환난을 받았습니다. 그는 복음을 위해 죽을 각오를 하고 끝까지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만 믿고 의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고난을 이기게 하며 하나님만을 의뢰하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피하고 싶은, 피할 수 없는 환난을 만나도 믿음으로 인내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위로하시며 마침내 구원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마 오백십 아멘.